국내 시장 점유율 1위의 티젠소프트 동영상 스트리밍 솔루션은 다양한 포맷의 동영상을 서버로 전송 및 인코딩하여 PC 및 모바일 등 다양한 기기에서 동영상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. Movie 솔루션은 세 가지 시리즈로 분류됩니다. 먼저 VOD 솔루션은 동영상 관리와 멀티미디어 인코딩 그리고 동영상 편집이라는 주요 기능을 가집니다. 동영상을 등록하고 편집하거나 관리할 수 있고 다양한 포맷의 동영상을 하나의 형식으로 인코딩할 수 있습니다. 또 동영상에서 클립을 추출하거나 동영상을 자르고 합칠 수도 있습니다. 라이브 솔루션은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, 생방송 스케줄링, 생방송 채널 관리 등의 주요 기능이 있습니다. CCTV, 드론 등 다양한 생방송을 스트리밍할 수 있고 생방송을 원하는 시작 종료 일정을 사전에 설정할 수 있으며 여러 개의 생방송 채널을 관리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Movie Player는 내 외부 시스템과 연계하여 웹, 모바일 환경에서 HTML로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모듈입니다. 워터마크, 플레이어 리셋, 재생 일시정지, 구간 검색, 구간 썸네일, 재생시간, 음소거, 볼륨 조절, 상세 설정, 화면 크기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해 편리한 재생 환경을 제공합니다. 티젠소프트의 Movie 솔루션은 대외적 검증을 통해 GS 인증 1등급 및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호환성을 인증받았으며 조달청 등록 솔루션으로 공공기관의 솔루션 도입 시 온라인으로 조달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 Non-ActiveX, Non-Plugin 제품으로 별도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하지 않아 사용이 편리하며 API를 통한 연계 서비스 및 맞춤형 customizing을 제공하기에 연계 및 확장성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미 많은 공공기관과 기업에서 티젠소프트의 동영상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구축 사례는 티젠소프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티젠소프트는 자사 개발 제품을 다루며 전문 지식과 다수 구축 노하우를 겸비한 솔루션 컨설팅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. 제품 문의를 통해 상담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